코인 시장도 어쩔 수 없이 현금 유동성이 확대가 돼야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어제 나온 에프오엠씨 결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이 어제 슈팅이 한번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졌고 슈팅이 나왔고 기다렸던 흐름이에요. 거래량이 터지고 슈팅이 나오고 누군가 매집하는 세력이 있고 저점도 나왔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것과 동시에 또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코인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옥탑방 트레이더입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에프오엠씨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어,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었고, 다만 문제는 뭐였냐면 옐런 재무부 장관이 모든 은행 예금 보호는 고려하지 않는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크게 가라앉았습니다. 이 일로 일단 기준금리가 이십오 비피 인상이 됐고, 그리고 긴축이 조기 종료된다는 기대감이 커지다 보니까 미국채 이 년물 십 년물 금리는 하락을 했고 달러화 가치는 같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금값은 재차 상승을 했죠. 그리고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등 은행 주식들이 급락을 했고요. 이 부분이 증시를 전체를 끌어내리고 코인 시황 동조화로 함께 하락했어요. 우리가 얼마 전까지는 이 코인 시장이 비동조화되는 상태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이 하락을 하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같이 하락을 했다. 이 이유가 뭘까요? 네, 결국에는 유동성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어쩔 수 없이 현금 유동성이 확대가 돼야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어제 나온 에프오엠씨 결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동성 영향을 동시에 받게 되는 상황으로 가면서 나스닥과 다시 한번 동조화되는 흐름이 나온 거고요. 다만 은행주들이 급락을 하면서 시스템 문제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퍼졌다. 근데 이거는 단기적인 이벤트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옐런 재무부 장관 발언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저점은 나와요. 삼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네, 저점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은행 리스크에 관련된 이야기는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인상을 결정하고 비둘기파적인 얘기가 나온 이유가 지금까지 있었던 은행 리스크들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은행 리스크가 더 또다시 번진다? 옐런 재무부 장관이 예금을 보호하지 않겠다고 끝까지 버틸 수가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미국은요, 기축통화의 지위를 계속해서 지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지금보다 불거지게 되면 다시 말을 또 바꿀 여지가 남아있다. 삼천육백만 원에서 저점이 나오는 건 그런 부분에 대한 베팅이 저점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봉으로 보게 되면 제가 어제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천육백만 원 선이 지난 하락이 나오기 전 저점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조정은요, 예, 크게 문제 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 다시 여기까지 하락할 수야 있겠지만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네, 이 가격대에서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옐런 장관의 발언이 단기적인 이슈로 끝난다고 하면 여기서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크로 이슈들에 주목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가도 지금은 굉장히 좋은 시기가 아닌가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 중에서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이 어제 슈팅이 한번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졌고 슈팅이 나왔고, 지금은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동시에 같이 알트코인들도 지금은 꽤 많이 빠집니다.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기다렸던 흐름이에요. 거래량이 터지고 슈팅이 나오고 누군가 매집하는 세력이 있고 저점도 나왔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것과 동시에 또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지난번 말씀드리면서 매수하셨던 분들 어제 매도를 하셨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진입을 하셔도 괜찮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스트라이크를 매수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들어오시면 예, 저희가 계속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관리를 해드리니까요. 저희한테 문의를 남겨주시고요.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내일 또다시 어떤 정보와 그리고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